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휴일 잘 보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물론 미국 나스닥에 두 번 뒤통수를 때리는 바람에 마음은 매우 불편하시겠지만 그럴 수 있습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발생한 거는 잊으시고 오늘 내일은 좀 편하게 쉬세요. 자, 이제는 매수하지 마시고 대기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5월 5일 제가 방송 어린이날 때 올려드린 거에서 보면 아직 안 끝났는데 좀 이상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조심하셔야 된다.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가장 큰 게 전날 이렇게 급등을 했어요. FOMC, 발음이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FOMC 파월의 발언 이후에 급등을 했는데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게 이거죠. 이 급등을 했으면 어디 뚫어야 된다고요? 예, 요 S밴드의 빨간 라인 중간선 뚫고 올라가야 돼요. 43라인 뚫어야 되는데 다음날 이렇게 바로 꺾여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매수하시면 안 돼요. 더 떨어질 수 있는 시그널이고요. 물론 월요일, 화요일 반등할 수 있더라도 여러분 그 반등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현상에 대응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후로 말씀드렸던 것도 자, 이전에 지난달, 지지난달 때 반등 나올 때 이렇게 보시면 한 번 뚫고 어떻게 해요? 쭉 올라가죠. 이 빨간 선 딱 뚫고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돼야 정상이에요. 여기서 꺾인다. 그거 못 올라갈 확률이 매우 커요. 그러면 안 좋은 상황이 왔는데 굳이 여기서 싸다고 베팅하는 건 정말 현명한 일이 아니죠. 그리고 장대 음봉 이 큰 것들이 매수세가 없고 매도세, 여기 나왔던 매수세를 얘가 다 잡아먹었잖아요. 이런 상황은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락하면 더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씀드렸고, 매수하시면 안 돼요. 조금 더 있다가 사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올라가면 어떡하냐? 아니, 그건 그때 가서 걱정할 문제죠. 그리고 걱정 아니잖아요. 올랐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싸게 살 기회는 앞으로도 온다 이런 말씀은 안 드리고 싶네요. 올라가야 되니까. 근데 조금 더 올라가서 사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때는 최종 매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날 이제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이때죠. 예, 그저께입니다. 예, 그저께 그냥 사고 끝내야 됩니다. 더 밑으로 갔을 때 계속 사다 보면 더 빠지면 이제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딱 마지막 매수를 그때 말씀드렸었고, 이제는 뭘 기다려야 되시는지 말씀드릴게요. 일봉에서 기다리시면 안 되고요. 주봉에서 기다리셔야 돼요. 뭐 아랫꼬리를 기다리세요. 아랫꼬리. 자, 나스닥 100 주봉입니다. TQ의 기준이 되는 그 지수죠. 그러면 과거에 팬데믹 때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올라왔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하락을 좀 했습니다. 부분 하락했다가 올라올 때 요 아래에 꼬리 달리는 거 보이시죠? 장대 양봉에. 그리고 전 음봉에서 어때요? 밑에 조금해요. 말씀으로 드립니다. 꼬리가 달립니다. 그러면서 두 개 중 하나가 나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꼬리가 길게, 음봉에서 꼬리가 길게 나와야 반등이 일어나고요. 여기도 어떻게 돼요? 음봉에서 꼬리 길게 나오고 반등 나오죠? 꼬리가 길게 나온다는 건 결국 밀고 올라간다는 거예요. 매수세가 살아난다. 그럼 여기서도 예, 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밀고 올라가던가, 그래서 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던가 아니면 음봉 중에 아래 꼬리가 긴 거든가 둘 중 하나 나와줘야, 여기서도 보시면 예, 꼬리 좀 절반 정도 달린 게 나와야 올라가죠. 예, 하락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 할 때 양봉인데 하락장에선 양봉에선 꼬리가 잘 안 나옵니다. 예, 양봉에서 꼬리가 길게 나왔고요. 여기도 꼬리 길게 나오고 예, 장대 양봉까지는 아니죠. 예, 포함시켜야 되죠. 그러고 나서 반등이 나왔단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끝이 났어요. 그러면 사실은 이거 안 좋잖아요. 예, 이 봉의 모습은 바로 올라갈 봉이 아닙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런 거죠. 예, 윗꼬리 길게 달린 단봉. 여긴 십자형 도지가 거의 윗꼬리가 달린 거라 다음 주도 사실은 확 상승한다기보다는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틀리더라도 이거는 예측이 아닙니다. 예, 그건 그냥 추론이잖아요. 추론. 예측은 아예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확정 짓는 거고, 이건 이렇게 될 겁니다 하고 추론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과거를 볼게요. 2015년, 16년 뭐 이런 때도 여기 보시면 하락했죠? 아래꼬리 길게 달린 음봉에서 장대 양봉으로 뚫고 올라갔고요. 여기서도 여기는 꼬리가 없었어요. 요건 좀 특이한 상황이죠. 근데 이때 엄청나게 내려갔겠죠. 장대 양봉으로 확 올렸지만 아마 주 초반에는 월화수 쪽에는 여기까지 장대 음봉이었겠죠. 엄청나게 내려왔다가 결국 얘가 끌려 올라가면서 장대 양봉으로 바뀌었겠죠. 그러니까 이런 강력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꼬리 길게 달고 올라갔죠. 여기도 꼬리 길게 달고 조금 빠지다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뭘 기다려야 돼요? 예, 꼬리 긴 장대 음봉보단 양봉이 좋겠죠. 아니면 아예 큰 장대 양봉. 이 두 가지가 나와야 반등 신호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럼 지금 계속 사면 어떻게 돼요? 예, 좀 위험하죠. 더 싸게 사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 밑으로 갔을 때가 문제가 커요. 여러분, 주식 투자에서 인내하지 않는 매수는요, 투자가 아닌 투기가 될 수가 있어요. 가끔 이런 거 보시죠, 인터넷에서. 예, 로또 1등 당첨자가 밝히는 비법 6가지. 예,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이렇게 당첨 패턴까지 이렇게 분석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걸로 큰 부자 됐다는 분들을 들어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있으시겠지만 저는 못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 한번 로또를 산다고 해도 여러분 이거 당첨 확률 보세요. 1등. 예, 8만 1,400? 예. 아, 814만 5,060분의 1이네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매주 하나 사잖아요. 그럼 55주입니다. 1년이 55주니까 이걸 나눠봤어요. 한 개 샀을 땐 14만 8천 년 걸려야 그 안에 한번 나올까 말까. 그것도 꾸준히 14만 8천 년을 샀을 때 한 번 나오면 다행인데 안 나오면 이거 끝까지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도 안 나오는 건 이건 그럴 확률도 있잖아요. 그쵸? 그런 너무 오래 걸리니까 100개씩 사시는 거죠. 예, 양을 늘려요. 매수 양을 늘려버리면 1480년이 걸리는데 여러분 이래도 안 걸릴 확률도 있고, 예, 운 좋은 분들은 빨리 걸리면 다른 거 하시겠습니까? 아니죠. 또 사시겠죠. 예, 또 1등 나올 거니까 또 사십니다. 그럼 나중에 돼보면 원금도 어마어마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되잖아요. 투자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무인도에 표류를 했다고 치면 만약에 빵 5덩이가 있고, 예, 물통 그 생수 5개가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5일 있다가 내가 정확히 구조된다고 판단되면 매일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5일이 걸릴지 10일이 걸릴지 30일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 모른다면 여러분 이거 하루에 한 개씩 드시면 됩니까? 안 되죠. 이거 배분을 해야 되고 뭔가 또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언제일지 모르니까 이렇게 글씨도 쓰고 불도 지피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구조활동 저 눈에 띄게 보일 수 있도록 활동들을 하겠죠. 그러니까 투자도 현금 있다고 무조건 사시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조심하시고. 자, 마틴게일이라는 전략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선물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알고 있는데 이겁니다. 도박에서도 쓰는 방법이고요. 배팅하는 방법이죠. 예, 홀짝이 있으면 10달러를 걸어요. 그러면 따면 또 10, 10, 10 이런 식으로 계속 거는 거죠. 그러면 다 이기면 수익이겠죠. 근데 만약에 질 수도 있으니 지면 어떡합니까? 두 배로 겁니다. 10달러가 아니라 20달러. 그럼 두 배로 먹으니까 40달러 벌겠죠. 그러면 들어가 봐야 예, 20달러 들은 거니까 난 20달러 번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40. 그럼 어쨌든 두 배로 걸다 보면 맞아서 저 수익 날 확률이 두 배가 되니까 이 이전의 비용은 다 차감하고도 남는다. 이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벌어요, 벌긴. 근데 어떡하냐? 계속 하다 보면 예, 이게 내 현금이 끝나는 순간 끝납니다. 올인입니다. 그러면 이전에 번 것들은 하나도 회수를 못해요. 그래서 이게 참 위험한 방법인지라 여러분들이 그럼 이거를 끝을 안 내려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 현금을 계속 갖고 계시면 되죠. 네, <laughs> 만약에 10번을 했어요, 앞에. 근데 안 됐어요. 그럼 이걸 50번까지 해야 된다면 한 20번에서 30번을 건너뛰고 나머지 뒤에 하는 것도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안전한 방법이에요.
자, TQ의 주봉과 제가 나스닥 100 주봉을 맞춰봤어요. 맞춰봤다는 얘기는 요 파란색 박스로 딱 갖다가 붙여봤고요. 그럼 보십시오. 여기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이거 횡보했다고 했죠. 상승장에도 횡보를 했으면 이 구간은 사실 되게 어려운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도 횡보하죠. 그러면 떨어져서 사실 올라왔어야 돼요, 반등은. 그래야 우리가 W자 바닥 형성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데 안타깝게 밀렸고요. 그런데 끝은 아니에요. 왜냐? 나스닥 100에서 볼게요. 나스닥 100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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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지금 아직 안 깨졌어요, 밑에가. 그렇죠? 이유는 왜 그럴까요? 예, 괴리율 때문에 그래요. 이 레버리지, TQ는 레버리지잖아요. 그러니까 더 많이 밀린 거죠. 더 많이 밀렸고 TQ는 밑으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그럼 우리가 32달러, 28달러를 잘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계속 이 말씀 드렸거든요. 저는 상승론자, 하락론자가 아니라 그냥 추세론자입니다. 지금 추세가 하락이냐 상승을 그것만 봐요. 근데 아직은 하락이 안 꺾였던 거가 분명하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락을 한다면 32, 28에서는 요땐 좀 베팅을 해봐도 된다. 그럼 더 여기서 사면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고, 나스닥 100이 지금 끝났을 때 아래꼬리 안 달렸죠. 우리 TQ도 아래꼬리 안 달렸죠. 그러니까 다음 주 한 주 지켜봐야 된다고요. 여기서 조금 더 밀리거나 아니면 위로 올라가주면 그때 사는 게 훨씬 안전하고, 아래로 밀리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예, 이런 게 대응입니다. 차트를 그래서 보는 거예요. 그냥 무턱대고 차트의 지표가 이렇게 상승 전환했으니까 삽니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막 이렇게 차트 분석하면서 타이밍 잡으려고 하시는 거 종종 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잘한다는 부분이 아니라 저는 나름의 원칙을 갖고 있다고요. 그럼 TQ에서는 어때요? 여기 그 S밴드의 하락, 밴드에 닿았죠, 거의. 그럼 사실 매수 시점이 나오는데, 예, 여기 나스닥 100에서는 안 왔어요. 하늘색 라인입니다. 그러면 더 내려갈 수 있는 그 구간이 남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TQ도 여기서 제가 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여기 아직 파란 라인은 오지도 않았어요. 근데 보통 주봉은 파란 라인 잘 안 간다고 말씀드렸죠. 하늘색 라인에서 반등할 요소가 있으니 우리 잘 기다려 보시자, 이 말씀 드리는 거고요. 차트는 이렇게 크게 크게 보는 겁니다. 오늘 내일 거 뭐 봐갖고 그렇게 투자하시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불황이 온다 확정 짓지 마시고요. 올 수도 있다를 꼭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파악을 해보니 과거 S&P 차트를 보면 나스닥은 이게 조금 더 변동폭이 있지만 S&P가 기준이라 이걸로 봤어요.
자, 동아시아 금융위기죠. 우리 IMF를 겪은 그 구간에 보면, 자, S&P가 여기서 출발했는데 신고가를 갔다가 하락하는 구간 보면 고가격대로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전저점이죠. 전저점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꾸준히 올랐어요. 꾸준히 오르다 또 금융위기를 맞았죠. 리먼 사태를 맞으면서 여기서 또 요만큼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은 이런 패턴이었습니다. 과거엔. 그러다 최근에 쭉 올라왔는데 그때도 크게 바뀌진 않았습니다. 2010년부터 12년도 요 구간 보이시죠? 네, 여기서 여기까지 뭐 짧은 구간이지만 상승했다가 하락할 땐 전저점을 갔고요. 네, 이 구간이 좀 안 맞아요. 이 구간은 워낙 뭐 변수가 많았고, 그리고 최근에 미중무역전쟁 겪으면서 여기가 다시 저점이었거든요. 근데 저희 코로나 때 어디까지 빠졌죠? 네, 또 거기까지 빠졌어요. 그럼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면 요번에 올라온 게 버블이 맞다면 침체를 겪을 때, 이게 이제 말하기가 참 어려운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 여기거든요. 예, 이거는 2500선이잖아요. 나스닥으로 봐도 거의 뭐 6000선 뭐 이럴 겁니다. 이거를 얘기하기가 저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작년 10월 그때쯤 저점을 보면 요 구간이라 요때쯤 스톱하기를 바랬는데 내려갔죠. 여기 좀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여기, 세 번째는 여기니까 이 안에서 끝났으면 하는 생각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되면 제일 좋고요. 안 되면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안 되면 여기까지 갔다가 오는 거. 여긴 생각하기도 싫어서 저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대응한다면 여러분 지금 막 매수하시면 안 될 것 같잖아요. 네, 저도 그냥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매일 조금씩 수익 내는 게 나쁜 투자는 아니잖아요. 저는 매일 조금씩 수익을 내는 방식을 채택한 거고요. 계좌에서 1억 100 정도 되는 게 이제 이틀 동안 많이 내려갔네요. 9,800. 그래도 뭐 TQ 투자하는데 이런 거는 껌이죠. 그리고 예수금, 이순신 장군은 아닙니다. 신에게는 뭐 12척의 배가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저는 예수금 3천이 아직 남아있고 당장 안 쓸 거라고 말씀드렸죠. 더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그때 살 겁니다. 그러다가 올라가면 어떻게 하냐고요? 올라갈 때 사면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주식 그렇게 위험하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투자는 안전한 게 우선은 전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최초 계좌에 TQ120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들어있잖아요. SQ 같은 경우가 요번에 하락장에 또 이틀 동안 또 열심히 올라줬어요. 그러면서 16개지만 자동 주문을 걸어서 저는 올라갈 때 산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인버스는 추세가 잡혀있질 않아요. TQ가 쭉 올라가 버리면 인버스는 마이너스, SQ는 계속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장기 투자 절대 하는 거 아닙니다. 구간에서만 투자하기 때문에 TQ가 떨어질 때 인버스가 올라가니까 그냥 그 구간에 자동 주문 걸어 놓습니다. 이렇게 쫙. 그래서 이게 한 50개 정도까지 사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익이 한 7%, 8% 돼서 이것도 팔고, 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 구간에 SQ를 산 거를 저는 뭐 아주 잘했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항상 그랬어요. 하락 구간에서는 저는 레버리지 인버스를 운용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투표를 지금 올려드렸는데 저희 구독자님들께 요거 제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요거 준비해서, 네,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추세 따라서 쭉 인버스 매수하시는 거. 근데 이건 위험해요. 그래서 제가 쓰는 두 번째 방식 스윙 매매로 인버스 하시는 거를 준비를 해서 좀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도움 되시면 좋겠고, TQ 뭐 조금씩 늘리고 있고요. 두 번째 그 장기 계좌에는 83개, 하나 정리됐네요. 이거는 day LOC 좀 걸어놨더니 하나 너무 떨어져서 팔아졌고, 그리고 제가 50 GLDI 금이거든요. 25%, TMF 25%, TQ 50% 이렇게 해놓는데 그때 상승했을 때 조금 올랐길래 팔아서 나머지 맞춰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만 보면서 가기 때문에 저는 근본적으로 장기 투자자예요. 이거 그냥 안 건드리고 계속 갈 거고, 더 바닥에 왔다 그러면 여기 금액을 다 증액시켜서 이렇게 비율대로 balancing, rebalancing만 하면서 갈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스윙 계좌에 수익이 나서 전부 다 매도됐습니다. 제가 직접 한 거 아니고요. 자동 매도 다 걸어놔서 싹 다 팔리고 10.58인데 여기 마이너스 4.12잖아요. 개수는 더 늘었고, 이유는 떨어질 때 다시 산 겁니다. 당연히 제가 사지 않았고, 자동 주문 걸어놔서 사졌어요. 그리고 인버스까지 들어갔습니다. 너무 많이 떨어지네. 그래서 인버스 걸어놨더니 다 사져서 결국은 총자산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러다 보면 올라갈 때 다 수익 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땐 빨리 SQ는 또 처분해야죠. 그래서 다 매매 걸어놓고 자동 주문 걸어놔서 뭐 크게 걱정 안 하고 그냥 초반에 걸어놓고 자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좀 편하게 투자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가 예측은 여러분 매매 대응과 완전히 다른 영역이에요. 그래서 다른 방송에서 주가 예측 제가 이제 전 대기하셔라, 사지 마셔라 이런 말도 가끔 하잖아요. 어쩔 땐 또 사라. 기준이 다 있어요. 밴드 통해서 S밴드 통해서 M밴드, S밴드 두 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그건 제가 오랫동안 회사와 개발해 온 거라 나름 신뢰도가 있습니다. 그냥 막 말씀드리는 거 아니죠.
그랬을 때 예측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추세를 보고 추세 대응하는 거다. 예, 추론에 가깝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 투자 포트폴리오를 보면 기술주는 애플밖에 없잖아요. 나머지는 사실은 가치주라고 말씀할 수 있는 뭐 배당 많이 주는 그런 회사들인데 지금 하락기에 결국은 워렌 버핏 우리 할아버님 대가인 어르신만 웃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기요. 그쵸? 그래서 항상 좋은 게 아니에요. 주식은 좋고 나쁘고 있으니까 우리가 유연하게 좀 사고할 필요가 있고요. 워렌 버핏이 개인 투자자에게 주는 지침, 첫 번째 읽어보셔도 되고, 두 번째 사업이라고 생각하라라고 말씀하잖아요. 저도 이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도 작은 법인 하나 운영하고 있지만 지금 제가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게 뭔지 아세요? 네, 저는 현금 보유입니다. 현금 보유. 왜 회사도 돈이 없으면 쓰러지잖아요. 그래서 나름 조그마지만 유보율을 갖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돈을 잘 안 쓰고 경비 줄이고 막 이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재사용하고 뭐 화일 같은 거, 종이 박스 같은 거 회사에서 나가는 것들이 있거든요. 세미나 때 뭐 이렇게 명찰 같은 거 옛날에는 막 새로 했는데 지금은 막 다시 활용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내 법인 계좌 안에 현금이 남아있게 만드는 건데 우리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매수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현금 유보율을 높이는 거라니까요. 내 계좌에 현금 자산이 있어야 어떤 대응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빚을 내 투자하는 것은 똑똑한 친구들이 망하는 가장 흔한 길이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저도 빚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주변에 많이 봤죠. 근데 그분들 중에 하나같이 좀 똑똑하지 않은 분 없었어요. 되게 스마트하고 자신감 있고 굉장히 확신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지 않으면 빚내서 투자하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내가 이게 될 거니까 빚내서 투자하는 거예요. 이거 맞나? 틀리나? 되겠나? 이러면 절대 빚내서 투자 안 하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은 손실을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평정심을 찾고 조용히 물 흐르듯이 쳐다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투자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사는 TQ는요, 3,000주든 100주든 30주든 주인이 누군지 몰라요. 다만 우리가 거기에 굉장히 감정을 부여하고 있는 거죠. 이게 내 미래를 바꿔줄 거야, 내 자식같이, 이런 말씀 많이 듣잖아요. 저도 그 말씀 드려요. 주식을 절대 자식으로 보지 말라고요. 애정과 막 이런 거 <laughs> 절대 주지 마시고, 걔는 역할이 있어요. 삼성전자 주식은 삼성전자가 잘 가야 돼요. 그러니까 주식을 내가 몇 주를 갖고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삼성전자가 잘하고 있는지만 쳐다보시면 되고요. TQ 같은 경우도 아, 내가 이게 몇천 주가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스닥 100 지수, TQ 안에 있는 회사들이 돈을 잘 벌고 잘 움직이는지를 잘 지켜보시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그게 어려운 거잖아요. 그랬을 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그치고 혼내야 되나요? 또 너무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줘야 되나요? 야, 너는 잘할 수 있으니까 그냥 잘해. 이렇게만 또 해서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지켜보시는 투자자의 감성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하락장에선 잘 기다리는 것도 정말 능력입니다. 지금 상승장만 겪어오신 분들이 그게 제일 어려워하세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상승장이었잖아요. 그러면 이때 올랐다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살까 말까 하다 겁나서 못 샀어요. 그러면 다시 올라갔다가 어떻게 됐어요? 여기 또 떨어졌죠. 근데 저번에 못 샀으니까 여기 샀다고 칠게요. 그럼 더 비싼 가격이죠. 이렇게 올랐죠. 상승장에선 이전에 싼 가격은 절대 오지 않아요. 웬만하면 안 옵니다. 그렇죠? 그럼 결국 여기까지 끌고 올라갔다가 여기서 사야 되는데 여기보다 워낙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후회를 하는 거죠. 아, 그때 샀어야 되는데, 그때 더 샀어야 되는데, 아, 내가 돈이 그때 더 있었으면 샀는데 못 샀네. 아깝다. 네, 그리고 나서 다음에 또 오면, 네, 아, 그때 더 샀어야 되는데, 그리고 조금 사죠. <laughs> 조금 삽니다. 그리고 아예 못 사신 분들은 어때요? 아, 너 이거 이만큼 올랐는데, 아, 떨어질 것 같은데 조금만 떨어지면 못 사고, 예, 못 사고. 그러다가 이만큼 올라가서, 야, 신고가 뚫었네? 진짜 너무 높은데? 이때 사는 겁니다. 이때 샀다 어떻게 돼요? 예, 물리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더 낮은 가격이 아주 잘 나타납니다. 이게 하락장이에요. 지금 상승장인가요? 하락장인가요? 하락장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세요? 이때 못 샀죠? 그럼 좀 기다리면 여기 또 더 낮은 가격이 와요. 이때 못 샀습니다. 더 낮은 가격이 옵니다. 이렇게 올라갔는데, 아, 놓쳤다, 끝났다라고 했는데 어때요? 더 낮은 가격이 오죠. 그래서 하락장에선 잘 기다리시는 게 정말 능력입니다. 예, 잘 사시는 게 능력은 아니에요. 아, 물론 뭐 잘 사시는 거는 충분한 능력이지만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상황이 더 나빠진다 이런 게 아닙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 내 자금 계획을 1번 체크하십시오. 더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그거를 TQ로 놓고 보셔도 되고요. 나스닥 100으로 봐서 12,800, 11,800, 11,600. 이건 나스닥 종합으로 보셔도 돼요. 예, 나스닥 종합에서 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12,500선이잖아요. 12,500선에서 더 떨어지면 그래 만선까지 생각해보고 6,000선까지도 생각해보는 거죠. 6,000선을 여러분 생각해보면요, 지금 못 사세요 절대. 예, 저도 6,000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는 건 그냥 딱 사도 될 만한 수준, 그리고 스윙으로 올라가면 매도할 수준, 요만큼만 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더 떨어질 건 예상을 하니까 그래서 3천만 원 현금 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 자산이 전체 그것도 아니고 일부분은 자문회사에다 맡겨놨다고 말씀 몇 번 드렸는데 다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절대. 지금 같은 하락장에 내가 3천 갖고 투자하는 거하고요, 여러분 3억 갖고 투자하는 거, 30억 갖고 투자하는 건 강도가 다릅니다.
예, 그냥 300 갖고 투자하면요, 이거 다 잃어도 돼요. 예, 이거 마이너스 99 와도 그냥 뭐 물건 하나 샀다 생각하지, 우리 와이프 백 하나 사줬다고 생각하지, 안 사줬지만 그냥 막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3천하고요, 3억 30억은 얘기가 정말 달라집니다. 이땐 뼈가 아프잖아요. 3억만 해도 마이너스 99 난다면 감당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하락한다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다시 <laughs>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뒤를 좀 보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많이 어려운 상황이니까 끝까지 내가 버티고, 정말 그 버틴 시간이 여러분한테 달콤한 꿀물로 다가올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냥 인고의 시간을 겪는다 생각하시고 잘 버티셔서 나중에 함께 웃는 나주부 구독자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